원래 놓친 게 아쉬운 법이죠.
원래 놓친 게 아쉬운 법이죠. 돌았지 니가.
우주를 영접해.
돌았지 니가. 제정신 아니지?
적을 처치.
<laughs> 그쵸. 뭐 그런 경기 같은 거 뭐 보는 거가 제일 쉬운 거야.
산의 꼭대기에도 시궁창 바닥에도 깨울자는 늘 있기 마련입니다.
그 선수들 경기 보는 게 제일 쉬운 거고, 뭐 어디 가가지고 막 광, 막 행사하고 막 이런 것도 있고
화해를 위해서.
쉬운 일이 아니긴 하더라고 보면.
그렇죠.
가보자. 탈진 걸어놨어요.
소환사의 계곡을
일로와.
퍼스트
근데 아직은 일단 무한스턴 안 되기는 해.
적 더블 킬.
영롱함으로
적 트리플 킬.
자, 트리플 킬.
제압되었습니다.
Top 가자. 이미 미드 끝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블린 좆다 세네. 근데 뒤에 그냥 등 따가운 거 봐라 그냥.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영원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누가 왔는데 이미 벌써? Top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 카이사랑 쓰고 싶진 않은데. 일로와. 일로와. 브라움이구나, 브라움이구나 이 녀석! 브라움만 믿으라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뒤에 안 떨어지나? 아, 얘 조금만 조금만. 야, 뒤에 조금만 더 몰아와봐, 몰아와봐. 아, 갈게. 마중, 마중 나갈게, 마중. 어, 잠깐만. 아, 뒤에. 아, 마중 나갈게, 마중. 브라움 타릭이요? 스턴 맞추면 다 이겨, 일단. 일단 암베사도 좋다. 아닌가? 암베사 너무 날랜가? 까비. 그쵸. 그, 아니, 그니까, 이, 그, 그냥 막 안 하게 된 이유 막 이런 게 있기는 해. 응. 막탄을 먹네? 그렇게는 안 되지.
빛으로 눈을 멀게
일로 와. 아, 까비.
진실을 위해 싸우는
잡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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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봐. 이거 안, 못 잡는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이 새끼야. 어?
처치했습니다.
일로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 와. 일로 와봐요, 아저씨. 일로 와봐요. 이 새끼가 돌았나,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적을
돌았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 가만히 있어. 어? 너도 가만히 있어.
좀 더 감춰드리죠.
응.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있으라고. <laughs> 그렇지요. 킬 많이 먹, 맛있게 먹어래? 아, 치속 터지면 죽는겨 그냥. 얼건 갈래 말래. 얼건 어떻게 가더라? 잠깐만, 일단 첫 템을 얼건을 가는 게 맞아.
언제나 쓸모있지요.
<laughs> 방패 들어도 그냥 한 대 맞으면 죽는겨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죽는다 했다잉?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와. 무섭지? 좆됐다.
일로와.
적을 처치.
한 대만! 아, 이게 안 되네, 스턴이.
처치했습니다.
이야, 소나무 빡빡이 좀 치는데. 소빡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야, 근데 브라움 지속 브라움 제법인데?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일로 와봐. 경험치 혼자 먹어서 오히려 좋아.
우린 결국 정해진 운명을 향해
너무 또 유리해도 또 맛이 안 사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응. 일로 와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돌았나 이 새끼가. 일로 와. 귀요미. 일로 와봐. <laughs> 풀 바로 쓰는 거 봐라. 돌았지 이 새끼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아주실 분. 둘 다 들어가. 음. 한 대 맞으면 죽는 거야. 알고만 있어. 철거야 철거. 카이사 형 딜만 열심히 해. 응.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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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일로와. 무적이야. 무적이라고, 무적이라고. 제발 잡아주실 분이요. 이게 안 돼? 잡아주실 분, 잡아주실 분, 잡아주실 분, 잡아주실 분, 잡아주실 분! 더블유 돌면 죽는 거 아니에요?
제압되었습니다.
제발! 와, 이게 안 죽네? 아, 그냥 브라움부터 마무리할걸. 아, 일 타 이 피하려고 하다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펭구, 펭구 이거, 이 펭구 말하는 거야? 이 펭구는 나 있어, 이미. 그 예비군 때 샀던 거는. 아, 그러면 있어, 그러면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이게 나왔네? 나는 그 다른 펭구인 줄, 선글라스 펭구인 줄? 일로와.
우아함을 절대 이길 순 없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우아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귀엽다. 근데 무빙하는 거 봐라. 아, 죽이고 싶어.
나는 더 이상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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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좋다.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블린은 반칙이지. 아, 근데 얘네 너무 <clears throat> 그게 좋다. 아, 이게 내가 카이사랑 <clears throat> 너무 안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bottom 갈래. 노잼이야, 그냥 여기. 난 마방템을 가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마방템 가자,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원의 선택을 받은 자에게
왔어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선글라스 한번 나오면 말해주세요. 제가 선글라스는 못 먹어가지고. 일로 와봐 한번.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
제압되었습니다.
사백 원 게임 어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망갑이요?
녀석들은 산사태를 당한 기분일 겁니다.
와, 근데 카이사 칠 킬 진짜 내가 만들어준 거긴 하다 이거. 가야돼 가야돼. 아니 그래, 이 똥개랑 했어야지 나 그냥. 뭐 이 돌았지 이 새끼가.
불가능
돌았나 이거. 돌았지 돌았지 이 새끼들. 어? 돌았지 이 자식. 어? 제발요. 아, 이게 타워가 한 대 더 들어오네. 하, 십칠 초만 버티면 금방 가나. 음, 북한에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선글라스 그거, 이거 약간 떼파는 그 선글라스 펭구 있단 말이야. 테토남 뭔데 이거.
인간은 참
일로 왔어. 벨코즈 너라도, 너도 예외는 없어.
별은
너 한 대 맞으면 너도 간다잉.
당했습니다.
영.
숨어들어 숨어들어. 일단 숨어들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이 새끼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살 수 있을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맞아줘! 와, 내 이 새끼 진짜 맞추기 너무 힘들다. 아, 나 맞추기 이 새끼 왜 이렇게 힘들어 이 새끼들.
원래 놓친 게 아쉬운 법이죠.
원래 놓친 게 아쉬운 법이죠. 돌았지 니가.
우주를 영접해.
돌았지 니가. 제정신 아니지?
적을 처치.
<laughs> 아니 눈앞에 떨어지는 거는 뭐 죽겠다는 거잖아 이거. 이거 뭐 미쳤나 이 자식이.
한가해 쳤고
정신 안 차리지? 끼야우! 후. <laughs> 눈앞에 떨어지지 좀 말라고.
학살 중
아, 나 진짜 눈앞에 떨어지는 건 못 참겠어. 아니 이거 우르프 진짜 씹 고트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오에이티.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도 마딜 마방을 계속 가면 될 것 같은데.
우리는 별들을 아름다워하고 별들은 우리를 아름답다고 합니다.
브라운도 그렇게 세진 않아가지고. 보석. 보석은 정말 멋져요.
눈 좀 부실 거다.
차렷. 얼음.
보석으로 혼을 빼주마.
가는 중 가는 중. 기다려봐 기다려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Bottom 와주실 분. 저 혼자 놀면 재미가 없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면 나 타워 깬다?
수호자께서 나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타워 깬다? 아, 이블린이 좀 띠꺼운데 근데? 아, 이블린 너무 잘 크네.
제압되었습니다.
바로 죽여놔주고. Bottom 오실 리신구예요. Bottom 와가지고 리액션 해주실 리신님. 그 타, 아니 근데 우르프 근데 맨날 하던 거라서 이거. 타릭도 그렇고 사이온도 그렇고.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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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느끼게 해주마.
안 와?
최선의 무기,
안 와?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름다움.
그 자체.
안 와? 안 오냐고! 아, 슈발. 아, 까였다. 뭐야, 이 새끼. 돌았나? 뭐 어쩌라고요.
처치.
<laughs> 아, 이걸 더 들어와? 아니, 살려줬는데? 이걸 살려줬는데 들어오면 이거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아름다운
차렷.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블린 여기 있다. 여기. 엘로 와이트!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여기 올라와, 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찾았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여. 나 네가 어디인지 보인다니까.
적을 처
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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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
적을 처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이제 분위기가
안 올 거야? 안 올 건 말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후, 돌았지, 이 새끼야. 여기 스턴 새끼야. 어? 까비. 아, 더블유, 딱 더블유 그 뭐 맞게 썼으면은 잡았을 텐데. 내 스턴 연계해줘가지고.
사랑은 아름다움의 결정.
서렌 치냐 혹시? 안 치지? 너희 버티는 거 맞잖아. 잘 컸잖아 너희. 근데 지금. 아니 박 선생님. 아니 선생님.
학살 중입니다.
선생님 왜 그러세요?
더블 킬.
선생님 진짜 죽고 싶나 이거. 선생님 그만 살고 싶나 혹시?
왜 못생긴 것들만 걸리는 거죠?
처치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가만 있어 이 새끼야. 시야의 마술사야.
공적을 강추드리죠.
선생님 죽고 싶지? 와, 나 진짜 나 돈 사천 원인데도 기다렸다 죽이고 간 거다 너? 음, 이게 마딜 아닌가? 심가? 심가 나뱃. 심가가. 어째 나 다 마딜이잖아 이거. 하, 다음 템은 아 그냥 마방템만 가. 그냥 포원에 가자 이것도 슈발.
그래요. 생명은 목숨을 걸 가치가 있습니다.
어? 포, 포원에가 이게 아닌데?
아, 일단 이거 하나 주시고요.
일로와. 뭐? 뭐 이 새끼가 움직이지 말라니까. 뭐야 너도 왔어 이 새끼가. 일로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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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들 뭐요. 좆됐다 죽었다. <laughs> 아니 이거 마방템만 가니까 애들한테 살살 녹네.
적을 처치.
아 이게 안 걸리네. 와 진짜 휘적휘적 거렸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버리가도 똑같긴 해요. 애초에 쿨 자체가 이 그 패시브 시스템으로 그거 하는 거라서 재사용된 시간 이 초 감소 그거라서. 하필 날랜 애들 두 명이어서 뒤지질 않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매일 옆에서 구경하고 뭐해 건호형. 보여주나 건호형?
풀 없으면 나한테 죽기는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풀 빼는 기계긴 하지. 딱 막템은 방템 가야겠다. 보여줘. 평타만 치면 이길 것 같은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어려운 질문을 던지죠.
브라움 일로와. 약간 얘 근데 암살자예요, 타릭. 봐봐, 이거 손, 이거 얘 몸에 죽는다 해도.
눈앞에 펼쳐질 장관이 기대됩니다.
근데 오게 돼 있어요, 이거는. 안 오네? 이거는 여기라도 오게 돼 있어.
이번엔 여기서 내 상도 보이겠군요.
이거 암살자야, 캐릭터가. 암살자라 했지. 암살자라 했! 씨발. 바로 풀려버리네.
학살 중입니다.
암살자라 했는데 아예 헤르메스에서 바로 풀린다. 근데
난 자비를 필요
더블 킬.
암살자라 했지. 헤르메스 아니면 암살자라니까 죽어 이 새끼야. <laughs> 암살자라, 암살자라니까 시야의 마술사라고.
녀석들은 산사태를 당한 기분일 겁니다.
아, 헤르메스 에반데. 근데 헤르메스여도 이거 치속 터져 있으면 한 번에 죽이긴 하거든. 헤르메스여도 치속 터지면 죽는다고. 일로와. 피해봐, 피해봐. <laughs> 새끼가 맞다이를 뜨려고 하네, 타릭이랑.
더 나은 미래를 바라보기 위해
아니 너 아무, 너 안 돼. 나한테 아무리 날고기여도. 난 이만 눌러 그냥. 다음 사람. 다음. 산을 오르자. 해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요? 뭐요 아저씨 뭐요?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이피한테는 안 죽긴 해 일단은. 쟤들 갔다 올래? 테토남형? 테토남 갔다 올래 말래? 갈 생각은 없구나요. 내일 이벤트 매치요? 저희 흰색이었나 우리? 그럴걸요? 그것도 스폰가? 모르겠네. 그러면은 흰색일래? 흰색 갈래 말래? 흰색 갈래 말래? 응.
별들이 제 자신도
저 왔어요. 슈발. 아, 가져가야 돼, 가야 돼, 형 가야 돼. 나 이거 진짜 못 참아. 나 진짜 가야 돼, 진짜 가야 돼.
머리가 너무 많아.
진짜 가야 돼, 진짜 가야 돼, 진짜 가야 돼. 진짜 해봐, 해봐, 해봐. 도망갔다 이미.
날뛰고 있습니다.
하, 도망갔다 리신 슈발. 죽여야 되는데. 어? 갈게요. 같이 파밍하실 분. 가야 돼, 가야 돼. 다시 가야 돼.
한때 데마시아가 나의
가야 돼, 다시 가야 돼. 일로 와. 오, 죽을 뻔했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죽었어. 일로 와. 에블린 어디 있는데? 뭐요, 뭐요, 뭐요. 움직이지 마, 이 새끼야.
한가할 틈은 없습니다.
아, 근데 다행이다. 헤르메스 간 사람 지금 한 명이어가지고. 아, 두 명이네. 암베사까지. 몸이 안 움직여. 아니, 근데 강인함 근데 이미 꽉 너무 꽉 채웠는데 헤르메스는 적용 안 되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나도 헤르메스긴 하네.
빛이 원하는 곳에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뭐야, 조경호 뭔데?
반짝이는 거리.
오늘 응원해줘요? 응원해줘요 진짜로? 일로와. 응원해줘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원딜 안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니까. 우리 지금 안 뭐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 일단 방송을 안 킨 정글러는 어쩜 좋은데 이거. 죽어. 어, 피 왜 이렇게 많이 차해? 아채 아채 일로와. 아, 이걸 끝내요?
소환사 한 명.
아채쟁. 반락스 let's go. <laughs> 씨발. 발락스 다시 가보자 그러면. <laughs> 발락스가 있었구나. 잘한다 너. 와, 발락스 생각도 못했다. 아, 근데 발락스 끼고 할 바엔 그냥 봉준이 형 끼고 하면 될 것 같은데. 딜량 일 등 아 제제이야. <laughs>